농도에 따른 대기오염 정도는 여과지의 공기를 여과시켜주는 헤이즈 계수를 계산해서 판별한다. 자, 광학적 밀도가 일정하도록 여과지상의 빛을 분사시키는 고형물의 양을 헤이즈 계수 H. 자, 이제 잘 봐야지 뭐를 뜻하는지. 여과지 이동거리를 L, 통과하는 빛의 전달률이 S. 다음과 같은 관계. 자, 이런 관계식이 있대. 자, 이런 관계식. 자, 이제 대입 잘 하는 거지, 그지? 자, 각각의 헤이즈 계수로 에이치에이, 에이치비라고 했을 때 이동거리를 엘에이, 엘비라고 하고 빛 전달률을 에스에이, 에스비라고 했대. 근데 루트 삼의 H가 이에이치비, 엘에이가 이에이치비가 성립할 때 에스에이는 에스비의 피제곱이다 이렇게 돼 있네. 그치? 먼저 여기 에이치에이를 한번 써볼까? 에이치에이는 엘에이분의 K 그리고 로그 에스에이분의 일. 자, 밑에 에이치비를 써볼까? 에이치비는 엘비분의 K 로그 에스비분의 일 이렇게 된 거지. 여기까지 된 거야. 자, <clears throat> 에스에이가 에스비의 몇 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걸 한번 바꿔보자. 자, 먼저 엘비는 엘에이의 몇 배야? 두 배지? 그치? 그러면 바꿔보자. 요 엘비를 뭐로 바꾸자? 이분의 일 엘에이로 바꾸자. 이렇게 이분의 일 엘에이로 이렇게. 그치? 그 다음 에이치비는 루트 삼 에이치에이가 이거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지? 그럼 에이치비는 뭘로 바뀌냐면 이거 쇽 지워버리면 이분의 루트 삼 에이치에이로 바뀌어. 이렇게 된 거야. 자, 요 이분의 일은 일분의 이니까 어떻게 할 수 있냐면 분자로 올라가서 이케이가 될 수 있는 거지. 여기까지 쫓아온 거지. 그지? 자, 얘네를 통째로 나눠보자. 이렇게 나눠보자. 그러면 에이치에는 약분 될 거고 이 루트 삼분의 일일 거지? 루트 삼분의 이가 돼. 좌변은 K 약분돼서 없어지고 엘에이 약분돼서 없어지니까 여긴 이분의 일이 되고, 그지? 그 다음 얘는 로그 에스비분의 일 로그 에스에이분의 일이 되지. 근데 에스에이의 분의 일은 이게 에스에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고 에스비는 에스비의 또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거지. 결국 이 마이너스까지 없어진 거야. 오, 쫓아오고 있는 거지, 그지? 자, 양변을 두 배 하자.
이렇게. 그럼 어때? 이건 없어지니까 로그 에스비 분의 로그 에스에이는 뭐가 돼? 루트 삼분의 사가 돼. 그치? 된 거지? 그리고 양변에 또 로그 B를 곱해. 이렇게 로그 에스비를. 된 거야? 자, 그러면 자, 여기다 쓸게. 로그 에스에이는 루트 삼분의 사 로그 에스비가 되는데 어때? 요 루트 삼분의 사는 요 지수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지? 그치? 어, 답 나왔네. 그럼 뭐 에스에이는 에스비의 루트 삼분의 사랑 똑같은 거니까 요 자리가 바로 P인 거지. 그리고 P는 뭐가 된다 소리? 루트 삼분의 사니까 유리화시켜서 삼분의 사 루트 삼 이렇게 되겠지. 그쵸? 어렵지 않았어. 음.